유대인들은 하루 세 번씩 기도했습니다. 시간을 정해서 제삼 시, 육 시, 구 시 이렇게 세 번씩 기도한 것입니다. 시간을 정한 것뿐만 아니라 유대인들은 또한 기도할 때 방향을 정해놓고 기도했습니다. 바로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서 기도한 것입니다. 솔로몬은 그가 성전을 봉헌한 후에 마지막으로 기도하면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꼭 들어주십시오. 이렇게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다니엘도 포로 기간 동안에 하루 세 번씩 예루살렘을 향해서 창문을 열고 기도했다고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베드로 역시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파송을 받아서 타지를 돌아다니면서 말씀을 전할 때 그때에도 하루 세 번씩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성전 미문에 있는 그러한 앉은뱅이를 고치기도 하고 또 고넬료를 만나는데 그 시간이 보면은 바로 기도 시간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방인들을 향하여 잘못된 기도를 많이 하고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들의 잘못된 기도를 드러내면서 진실한 기도, 올바른 기도가 무엇인지 주기도문을 통해서 알려주기를 원했습니다. 주기도문에는 하루 세 번씩 기도하거나 또 예루살렘 성을 향해서 기도하라는 그런 형식적인 그런 부분은 없습니다. 오히려 본질적인 것에 충실한 그런 말씀으로 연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될까요? 첫째, 하나님은 하늘에 계십니다. 오늘 주기도문에 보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나오는 하늘은 복수입니다. 그리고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할 때 그 하늘은 단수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복수나 단수, 그것이 중요한 것은 아닌데 하나님께서는 어디에 계시느냐? 오늘 보니까 하늘에 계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조금 잘못하면은 신앙생활 하면서 뜬구름 잡듯이 알듯 말듯한 것들이 참 많이 있어요. 그 하늘이 어디 있느냐는 것이죠. 그 하늘이 어디 있을까요? 하나님이 계신 곳은 하늘 보좌입니다. 그 하늘 보좌를 다른 말로 낙원이라고도 하고 천국이라고도 하고 또 아버지의 집이라고도 합니다. 셋째 하늘이라고도 하고요. 최종적으로 요한계시록에서는 새 예루살렘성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들은 다 단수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모두 한 장소예요. 동일한 한 장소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좌정하신 보좌는 여러 곳에 있지 않습니다. 오직 한 곳에만 있습니다. 이곳저곳 떠돌아다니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한 장소에 머물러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거기에 있으면서도 모든 것을 볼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최근 성경을 연구하는 많은 신학자들이 참으로 어려운 그러한 문제들을 우리에게 던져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공간적인 곳에 계시지 않는다는 그러한 주장을 펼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주장들이 신학교에서 많이 이렇게 가르쳐지고 있기 때문에 실제 많은 목회자들이 하나님이 어디 계신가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하려고 합니다. 굉장히 난해하기 때문입니다. 그분들은 하나님이 하나님에게 어떤 공간이 필요하냐고 이렇게 생떼를 잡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어느 곳에나 계시기 때문에 공간이 필요치 않다 이렇게 말씀하면서 무엇을 없애버리냐면은 바로 천국을 없애버리고 말았습니다. 천국이 굳이 필요하겠느냐? 그러다 보니까 성경에 언급된 많은 그런 천국에 있어야 될 것들까지도 다 없애고 말았습니다. 하늘 보좌도 보좌가 무슨 필요, 무슨 필요가 있느냐? 그러면서 보좌를 갖다가 상징으로 이렇게 해석합니다. 또 생명나무도 그 열매들도 또 생명수강도 다 상징으로 없애버렸어요. 또 최종적으로 무엇을 없앴을까요? 바로 공간적인 그러한 천국을 없애버린 것입니다. 이런 가르침으로 인하여 우리 성도들은 갈 바를 알지 못하고 소망이 흔들리게 되면서 교회에 대한 또 신앙에 대한 열심을 그러한 반감시키는 그러한 난해한 그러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늘 곧 천국에 계심을 믿어야 합니다. 새 예루살렘 성의 낙원에 또 아버지의 집에 계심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공간적인 그러한 곳에 하나님께서 계시다는 것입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가 되십니다. 구약 성도들 곧 이스라엘 사람들은 늘 생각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다 이렇게 마음에 생각했어요. 물론 표현은 자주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출애굽기를 통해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이스라엘은 내 아들, 내 장자다라고 선포합니다. 바울은 유대인들이 받은 특권들을 나열하면서 로마서 구 장 사 절에 보니까 제일 먼저 언급한 것을 바로 양자들, 곧 하나님의 자녀가 됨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을 참 안 들었던 그러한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누구라고 생각했을까요? 요한복음 팔 장에 보니까 예수님과 그렇게 막 티격태격 싸우면서도 그들이 일관되게 말했던 것은 뭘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된다. 우리의 아버지는 하나님 한 분뿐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그 구절을 한번 같이 볼까요? 우리가 음란한 데서 나지 아니하였고 아버지는 한 분뿐이시니 곧 하나님이시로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일 절에 이렇게 자신 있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그러한 유대인들의 그러한 어떻게 보면 좀 어처구니 없지만은 그러한 고백들을 어떻게 했고요? 인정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고백한다는 것은요, 거듭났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거듭나지 않는 자들은 하나님을 아버지로 인정할 수가 없습니다. 거듭나지 아니한 자들의 아버지는 바로 누구입니까? 마귀입니다. 또 배교한 자들의 그 아버지는 하나님이 아니라 마귀라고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구약이나 복음서를 읽을 때 유대인들을 혈통적인 관점에서 보면 안 됩니다. 큰 실수를 범하게 됩니다. 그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으로서 이미 구원을 받은 자들이며 거듭난 자라는 것을 전제로 그런 프레임으로 성경을 읽어야만 합니다. 바울 사도는 복음을 전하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방인들을 어떤 표징으로 이렇게 어, 확증을 할까요? 바로 그들의 거듭남입니다. 그들이 거듭났기 때문에 신앙 고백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아버지로 고백하고 예수님을 구세주로 고백하는 것은 신앙 고백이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로마서 팔 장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다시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우리 영으로 더불어 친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셋째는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소서 이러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은 모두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합니다. 우리는 그 행한 일들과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영광스럽게 행하셨구나, 이러한 고백을 드려야 합니다. 이것을 우리는 송영이라고 합니다. 억지로 무엇을 짜내서 우리가 짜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진 않습니다. 우상화 작업을 펼치는 그러한 독재자들에게 나타나는 그러한 어떤 그 찬양과 우리가 하나님께 돌리는 그 찬양은 천지 차이입니다.
우리는 영광스러운 하나님을 바라보며 사실 그분의 행하신 그 일들을 사실적으로 고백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영광을 우리가 찾아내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소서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성도들 곧 교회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장소이기도 하고 또 우주 만물 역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러한 곳입니다. 그래서 교회와 우주 만물이 하나님을 찬양하게 됩니다. 요한계시록 오 장에도 보니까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현재 완벽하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곳이 있습니까? 네, 바로 하늘입니다. 새 예루살렘 성, 우리가 잘 아는 천국 낙원에서는 그곳에 있는 천사들과 또 네 생물, 이십사 장로들, 그리고 그곳에 있는 모든 존재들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기도문에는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앞서 보았던 것처럼 하늘이 어느 곳인지 알지 못하거나 또 아버지가 어떤 분인지 우리가 잘 알지 못한 상태로 기도하게 된다면 우리의 기도가 희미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여섯 살 때에 아버지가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에 대한 아무런 추억이 남지 않습니다. 그 모습도 기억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신앙생활 하면서 기도하면서 아버지 하고 이렇게 외친 다음에 그 다음에 뭐가 이렇게 떠올라야 되는데 아무것도 떠오르지 않는 거예요. 앞이 캄캄해졌습니다. 육신의 아버지가 어떤 분인지 기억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를 부른 다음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어떤 기억이 전혀 없었습니다. 깜깜해졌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저처럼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은 형상이 없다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현재 세계적으로 유명한 많은 신학자들이 하나님은 형상이 없는 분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배운 많은 성도들 역시 하나님의 형상이 어떤 형상이냐 이렇게 묻는다면은 그거 좀 불경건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좀 회피하면서 잘 대답하지 않으려고 하는 그러한 경향에 지금 놓여 있습니다. 그럼 구약 성도들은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성전을 완공한 후에 솔로몬이 드렸던 그 기도를 보게 된다면요, 굉장히 뚜렷한 게 나오는데 두 가지 측면이 나옵니다. 솔로몬이 하늘을 향해서 두 팔을 벌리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은 형상이 없는 분이 아닙니다. 다만 우리 흙에 속한 형상을 지닌 우리들의 눈에는 보이지 않는 것뿐입니다. 형상이 없는 것과 지금 보이지 않는 것은 전혀 다릅니다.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또 이십사 장로들, 네 생물들은 늘 하나님의 그 형상을 보면서 계십니다. 보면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모세는 간청했습니다. 하나님, 제게 하나님의 얼굴을 좀 볼 수 있게 해주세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모세의 기도를 응답하지 않고 대신에 야, 내가 얼굴 대신에 등을 보여줄게 하고 그 모세를 감추인 다음에 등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칠십 인 장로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의 발 아래에서 먹고 마시는 교제를 했습니다. 에스겔은 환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형상을 보았는데 그 형상이 어떤 형상이었습니까? 바로 사람의 형상과 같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은 더 구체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은 어떻게 표현합니까? 하나님을 묘사하면서 다니엘이 봤던 하나님은 머리털까지 다 묘사돼요. 예수님처럼 흰 양털만큼 하얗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기도하면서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했을 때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하늘 보좌에 계신 하나님, 새 예루살렘 성에 계신 하나님, 그리고 우리와 동일한 형상을 지니시되 영광스러운 그 하나님의 앞에 우리가 기도할 때 지금 서게 되는 것입니다. 거기서 우리 기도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런 전적인 그런 신뢰는 그만한 영광과 그만한 권위를 가진 하나님 앞에 설 때 온전히 시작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섯째로 하나님의 뜻이 방해되지 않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영광스러운 그러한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지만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자주 실수하며 넘어질 때도 있습니다. 성령의 사람들도 자주 힘겨워합니다. 사무엘이나 다윗 같은 그 훌륭한 신앙의 틀을 가진 분들도 어떻습니까? 가정에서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자녀들이 자신들의 가르침처럼 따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자녀들로 인해서 굉장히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뜻이 우리 가정에서 온전히 이루어지도록, 또 교회에서 이루어지도록, 또 우리가 속한 선박에서, 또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의 뜻대로 펼쳐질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그러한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기도가 더 완숙해지고 풍성해지고 더 확신 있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주기도문에 대한 이야기를 배웠습니다. 함께 나누었습니다. 주기도문을 통해서 우리가 희미하게 알고 있었던 부분들을 바로 알고 또 힘차게 우리 신앙생활을 할 수 있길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기도하는 데 있어서 확신 있고 풍성하고 광대하신 하나님 앞에 분명하게 서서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가 더 정말 기쁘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도 유익이 될 줄 믿습니다. 이러한 기도에 저와 우리 모두가 함께 동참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